안녕하십니까. 탑맨 탐정방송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입니다. 십육 년 전 사건입니다. 여러분, 삼척 노인살인 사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십육 년 전 사건인데요. 범인이 잡혔어요. 범인이 잡혔는데 안타깝게도 범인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자, 범인을 찾을 수 있었던, 어, 방법은 <clears throat> 손톱 밑에 디엔에이였습니다. 자, 이천사 년 시월 이일 칠십 대 여성 A씨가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됩니다. 자, 사건 현장에는 범인이 물건을 이렇게 뒤진 듯한 흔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강도의 목적으로 들어온 거죠. 근데 피해자가 이 평소 금품을 꼭꼭 잘 숨겨놓은 거야. 그래서 도난당한 물품은 없어요. 근데 사망한 상태였죠. 근데 이 마을이 삼십 가구, 사십 가구 정도, 삼, 사십 가구 정도밖에 살지 않는 작은 마을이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증거가 안 나오니까 이 그 당시에 용의선상에 오른 인물만 삼천 명이 넘는다라고 합니다. 자, 이 경찰은요, 피해자와 원한 관계가 있을 것으로 의심되는 네 명을 용의선상에 올려놨지만 이들은, 이들이 범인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를 찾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십육 년 동안 이천사 년에 벌어진 사건이 지금까지 장기 미제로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건이 이제 우리 장기 미제 팀이 구축이 되면서 작년 구월, 이천십구 년 구월에, 어, 다시 세상 속으로 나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이 장기 미제 살인사건 해결을 위해 수사전담팀을 광역수사대 열두 명, 미제사건 전담 수사팀 세 명으로 확대 편성을 하고 이 사건 기록을 다시 살펴보면서 사건 발생 당시 현장에서 채취한 담배꽁초, 그리고 피해자의 오른손, 그 사체의 오른손 손톱에서 채취한 디엔에이 등 이 증거물, 그리고 수사 기록이 서른일곱 건에 달했다고 합니다. 서른일곱 건에 달하는 수사 기록을 수개월 동안 분석을 하고 사건 발생 추정 시간인 그 밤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 그 현장에서 임도, 그러니까 산으로 들어가는 길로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칠 번 국도에서 지나가던 차량을 얻어서 탄 남성에 주목합니다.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 박수를 마음속으로 쳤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정말 하려면 제대로 이렇게 깊이 파고 들어가야 된다. 자, 경찰은 사건 특성상 이 진범이 사건의 발생지 주변에 연고가 있어 보이죠. 그리고 지리에 밝은 인물일 것처럼 보이죠. 그 당시에도 이렇게 수사를 했을 텐데 어쨌든 못 찾았어요, 그때는. 지리감과 연고감이 있을 것으로 보고 그런 인물들을 또 절도 전과가 그 당시에 있고 차량을 얻어탄 남성과 비슷한 연령대인 당, 그 당시 스물다섯 살 B씨를 어, 범인, 유력한 범인으로, 가장 중요한 건 디엔에이였다라는 거죠. 국과수에서 이 담배꽁초와 피해자 손톱 등 현장 증거물에서 확보한 디엔에이가 이 절도범 A씨 것과 일치한다라고 통보를 해준 거예요. 당시 차량에서 확보한 쪽지문이 있었는데 이 십육 년 동안 보관하고 있던 이 쪽지문을 이 B씨의 지문과 대조했더니 일치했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자, 십육 년 동안 미궁 속에 빠져있던 삼척 노인 살인사건의 진범이 과학수사 기법의 발달 덕분에 마침내 밝혀집니다. 그런데요, 이 B씨가 그때 이천사 년 사건 발생 바로 다음 해 이천오 년 유월 십칠일 그 인근에서 또다시 절도 행각을 벌이다가 피해자에게 발각돼서 몸싸움을 하다가 죽어요. 도둑질하러 들어갔다가 피해자한테 걸려가지고 몸싸움하다가 죽는다고. 공소권 없으므로 그냥 검찰에 넘길 계획이라고 합니다. 억울하게 사망한 피해자의 명복을 빌고 어떤 큰 아픔을 겪은 유가족에게 깊은 위로의 말을, 앞으로도 피해자와 유족의 아픔을 잊지 않고 피해자의 원혼을 달래기 위해 장기미제 살인사건 해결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경찰 관계자가 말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짝짝짝. 자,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형사범죄를 수사하는 사람들은 국가경찰관들이고, 국가경찰관은 <clears throat> 국가가 할 일을 대행하는 공무원들 아닙니까? 그래서 형사 피해자들을 국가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 이 미제 사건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적하고 수사하는 겁니다. 그 절도 사건으로 들어가서 피해자한테 발각돼서 그 자리에서 죽었잖아요. 그리고 이 삼척 노인 할머니 집에 들어가서도 이 훔쳐가려고 뒤진 흔적은 있지만 할머니가 깊이 숨겨놓으니까 찾지를 못했고 할머니는 어 그냥 사망에 이르게 됐다. 좀 비슷한 맥락이죠. 그 당시에 돈을 어 훔치러 들어갔던 절도범이 이 살인까지 한 거죠. 그러니까 강도 살인이 돼버린 거예요. 자, 연계성이 있다라는 거죠. 한번 죄를 진 놈은 계속해서 죄를 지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어떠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그 동일선상에서 비슷한 패턴을 추적해 나가서 범인을 집중적으로 추려내서 꼭 찾아야 한다. 십육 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백 년이 흘러도 어, 형사 피해자들은 절대로 국가에서는 포기하면 안 된다. 감사합니다. 탐정방송 임병수 대표였습니다.
명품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명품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탑맨 정보 컨설팅 그룹이 대한민국 민간조사의 역사를 써내려가겠습니다. 탑맨은 믿을 수 있습니다.